안녕하십니까. 온 가족이 함께 보는 중급 태국어의 쿤리입니다. 오늘은 그 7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도 짜오누 키름 건망증 대장 농뿌름에 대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이 문장 살펴보실 텐데요. 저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문장 보시면 농뿌름 름와 왕 낭스 와이 티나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해석해보면 농뿌름은 름와 잃어버렸습니다. 동사는 여기서 왕와이입니다. 왕와이 하시면은 어디에 무엇을 두다입니다. 중간에 목적어가 있는데요. 살펴보시면 낭스 책이죠. 티나이 Y 뒤에 보시면 티나이 되어 있죠. 그래서 어디에 라는 뜻이죠. 어디에 책을 두었는지 농뿌름이 잊어버렸습니다. 라는 문장입니다. 그러면 동사 하나씩 살펴보시겠습니다. 첫 번째, 왕 하시면 무슨 뜻인가요? 네, 맞습니다. 어디에 물건을 내려놓다 또는 두다 라는 뜻입니다. 여러분, 왕사이 하면 무슨 뜻일까요? 왕사이, 사이 하면 전화였죠. 그래서 전화기를 내려놓다, 전화를 끊다 라는 뜻이 됩니다. 그런데 이 왕이라는 글자에 위에 마이액 1을 쓰면 발음이 어떻게 될까요? 왕, 왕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오는 톤이 되겠죠? 이렇게 되면 무슨 뜻일까요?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? 네, 맞습니다. 공간이 비어있다 또는 시간이 한가하다, 무언가 비어있는 거를 이야기합니다. 이 표현을 우리가 어떤 때에 많이 쓸까요? 데이트 신청할 때 혹시 시간 있으세요? 라는 표현, 바로 이 단어를 사용해서 쓸 수 있습니다. 군, 당신은 미, 가지고 있습니까? 웰라, 시간, 왕 하면 비어있는 시간, 마이, 의문조사죠. 그래서 군미 웰라 왕 마이, 군미 웰라 왕 마이 하시면 시간 좀 있으세요가 됩니다. 자, 다음은 공공장소에 갔는데 사람들이 많이 앉아있어요. 공공좌석인데 혹시 옆에 분한테 이 자리가 비어있나요? 라고 물어보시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좌석이란 표현,
นั่ง นั่ง 하면 앉다. ที่นั่ง 좌석. ที่นั่งว่างไหม
자리가 비어있나요?
ที่นั่งว่างไหม
라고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ไว้ 라는 표현은 어떤 상태로 그대로 두다 라는 동사입니다. ไว้ 이렇게 삼성으로 발음하는데요.
이 ไว้는 혼자 쓰기보다는 다른 동사와 지금처럼 결합해서 쓰입니다. 무언가를 잘 보관해두다, 모아두다 라는 뜻의 동사는 เก็บไว้ 하시면 됩니다. เก็บไว้ 또는 잘 적어두다, จดไว้ จดไว้ 이렇게 다른 동사와 결합해서 쓰인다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ไหว 비슷한 발음인데 사성으로 ไหว ไหว 하시면 무슨 뜻이죠? 혹시 아십니까? 네, 맞습니다. 무언가를 참을 수 있다 또는 감당할 수 있다 라는 뜻입니다. 차를 운전하고 있는 중입니다. 옆에 사람이 화장실을 가고 싶다는 겁니다. 그런데 근처에 화장실도 없고 차가 막혀 있는 겁니다. 이럴 때 참을 수 있어? 버틸 수 있겠어? ไหวไหม ไหวไหม 라고 물어보시면 참을 수 있다고 대답하려면 ไหวอยู่ 라고 대답하시면 되겠죠. 참고 있어, 참을 수 있어, ไหว. 근데 참을 수 없어 라고 대답하시려면 ไม่ไหวแล้ว ไม่ไหวแล้ว 못 버티겠어 라는 뜻이 되겠죠.